어려울 때 함께 있어주는 거잖아. 근데 왜 난 그걸 지금 알았을까? 고마워, 동이야.
그런데 똑똑아, 진짜 좋은 친구는 우리 예수님이셔. 예수님은 너를 위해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서 죽으셨잖아. 너도 빨리 예수님의 사랑을 깨닫고 예수님과 좋은 친구가 되었으면 좋겠다.
응, 알겠어. 나도 예수님 믿고 너처럼 모두에게 좋은 친구가 되었으면 좋겠다. 동이야, 나를 위해서 기도해줘.
응, 그럴게. 예수님 감사합니다. 똑똑이도 구원받게 해주세요. 똑똑아, 우리 이제 집에 가자.
응, 가자. 친구들 안녕하세요. 저도 이제 예수님과 친구가 되었어요. 제 친구 동이 덕분에 저도 구원받고 새 사람이 되었거든요. <laughs> 아, 그리고 돈돌이와 이호도 예수님 믿고 함께 교회에 나가요. 아참, 저희를 괴롭히던 일진이와 일진이 친구들은 어떻게 되었는지 궁금하다고요? 아, 글쎄, 일진이와 일진이 친구들도 모두 예수님 믿고 함께 교회에 다닌다니까요. 놀랍지 않나요? 예수님의 사랑은 우리를 변화시키는 놀라운 능력이 있는 것 같아요. 그럼 우리 이제 친구들을 불러볼까요? 얘들아, 모두 나와! 우리 함께 신나게 찬양하자!
예예예예 예수님, 예수님이 최고죠. 왕왕왕왕 나의 왕, 온 세상의 왕이죠. 예예예예 예수님, 예수님이 최고죠. 왕왕왕왕 나의 왕, 온 세상의 왕이죠. 말씀 한마디면 거친 파도 잔잔해지고, 말씀 한마디면 눈먼 사람 번쩍 뜨게 되고. 예예예예 예수님, 예수님이 최고죠. 왕왕왕왕 나의 왕, 온 세상의 왕이죠. 예예예예 예수님, 예수님이 최고죠. 왕왕왕왕 나의 왕, 온 세상의 왕이죠. 예예예예 예수님, 예수님이 최고죠. 왕왕왕왕 나의 왕, 온 세상의 왕이죠. 예예예예 예수님, 예수님이 최고죠. 왕왕왕왕 나의 왕, 온 세상의 왕이죠. 말씀 한마디면 슬픈 마음 반짝해지고, 말씀 한마디면 아픈 몸도 생생 낫게 되죠. 예예예예 예수님, 예수님이 최고죠. 왕왕왕왕 나의 왕, 온 세상의 왕이죠. 예예예예 예수님, 예수님이 최고죠. 왕왕왕왕 나의 왕, 온 세상의 왕이죠. 하나님께서 길을 내시네. 하나님께서 강을 내시네. 내 생각 내 판단이 너무나 작다는 걸 알게 하시네. 내 생각 내 판단 주님께 드리네. 내 생각보다 크고 크신 하나님의 인도하심 감사해요. 내 판단보다 크고 크신 하나님의 인도하심 찬양해요. 내 생각보다 크고 크신 하나님의 인도하심 감사해요. 내 판단보다 크고 크신 하나님의 인도하심 소리 높여 찬양해. 하나님께서.